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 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628강 스가랴가 본 일곱 번째 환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가 본 일곱 번째 환상은요, 에바의 여인입니다. 이게 삼바의 여인이 아니고 에바의 여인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5장 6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까? 그가 가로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니라. 이 에바 가운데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는 동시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에바가 나왔는데요. 에바는요, 예를 들자면 저희가 어렸을 때 그 쌀이나 곡식을 용량에 그 잴 때 대가 있거든요. 그러면 한 대박, 두 대박, 세 대박 이렇게 용량을 재는 그러한 에바를 가리키는 것이고요. 10대박 하면은 한 말이거든요. 그래서 용량을 재는 그러한 것을 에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용기 속에 갇혀져 있는 그러한 여인을 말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은 킬로그램으로 쌀을 재잖아요. 1kg, 2kg, 뭐 8kg, 16kg 이렇게 재는데, 그때는 옛날에는 이 에바라는 그러한 용기로 용량을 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에바의 여인, 이러한 여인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악이라고 했습니다. 스가랴 5장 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가로되 이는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조각을 에바 아구리 위에 던져 덮더라. 그래서 아구리 위에, 이 아구리 위에 이 여인을 갖다 가둬버렸다는 것이죠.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여인인데 여기 악이라고 했거든요. 우선 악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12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볼 때 이 악이라는 것은 이 여인은 자기 용기에 갇혀서 깨우침을 받지 못한 그러한 여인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구리에 던져 덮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여인이 계시록에 가서도 그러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계시록 20장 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후에 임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그래서 무저갱에 던지는 그러한 사건이나 이 여인이 에바 속으로 던져 덮는 그러한 사건이 같은 것이죠. 그래서 스가랴가 본 일곱 번째 환상은 에바의 여인인데 이 여인이요, 계시록에 가서 두 종류의 여인이 출현을 합니다. 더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여기 에바 속에 잠긴 여인이 계시록에 가서 무저갱에 던져 잠갔다고 했잖아요. 이러한 자들이 누구냐면 계시록 20장 2절에 보시게 되면, 여기는 3절이잖아요. 2절에 보시게 되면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1000년 동안 결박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용인데 용이고 마귀고 옛날에 뱀이라고 했잖아요. 그러한 자들이 창세기 때는 유혹을 하고 다녔던 그러한 자이죠. 창세기 때. 그런데 무저갱에 던져 잠근 그 용이나 뱀이나 마귀야 사단은 예수님 당시 때는 어떤 자들이었냐면 마태복음 23장 33절에 보시게 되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 없는 예수님의 반대편에서 했던 사두개인, 바리새인, 율법사들이 무저갱에 던져 잠글 수 있는 그러한 뱀, 용, 마귀, 사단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시대나 그 시대나 똑같죠. 그래서 이 에바의 여인은요, 지금 계시록에 가서는 세마포 옷을 우리가 입어야 되는데 이 여인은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은 그러한 여인으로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17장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래서 음행과 더러운 것들이 가득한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은 더러운 것들이 가득한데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보면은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었으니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으니까 화려하고 멋지고 좋게 보이지요. 아름답게 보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 에바의 여인이 진짜인 줄 알고 쫓아가는 자들이 억수로 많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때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그러한 자들은 별로 없었지만 종교 지도자들, 사두개인, 바리새인, 율법사들을 쫓아다니는 자들이 많이 있었던 것처럼 이 시대도 똑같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한 이러한 자들은 마태복음 23장 27절에 보시게 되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그 예수님보다 이런 자들을 따르는 자가 많았단 말이죠. 그때 당시나 이 시대나 똑같습니다. 이 시대도 자주빛과 붉은 옷을 입은 이 여인을 쫓아가는 자가 많고요. 손에 금잔을 가졌으니까 금을 가졌다는 것을 볼 때, 아, 저 사람이 진짜 보석을 가졌나 보다 하고 쫓아가는 그러한 자들이 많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자라니까 여자가 아니고요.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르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그래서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해산하는 수고는 원래는 여자가 하지만 이게 사도 바울 선생님 목자를 상징해서 여자로 상징됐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요, 이 여자는요, 계시록에 가서 일곱 머리 열 뿔을 타고 다닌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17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가로되 왜 기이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의 탄 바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내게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일곱 머리 열 뿔 짐승을 타고 다닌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에 일곱 머리와 열 뿔이 나왔는데요. 계시록 12장 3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면류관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용으로 이제 출현을 하죠. 아까 보니까 용이나 뱀이나 마귀나 사단은 다 똑같은 족속이라고 했죠. 용으로 나타나는데 그 꼬리가 하늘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는 그러한 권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일곱 머리에 열 뿔 가진 그러한 짐승인데 일곱 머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17장 9절에 보시게 되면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일곱 왕이라. 그래서 이 여자는 대단한 여자죠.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니까 산은 여기에서 말하는 산은요, 에스겔서 6장 2절에 보시게 되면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할 그러한 사람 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 산. 그래서 이 에바의 여인은 어마어마한 조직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에바의 여인은 공평한 에바가 아니고 악이라겠죠. 악. 우리 공평한 에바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45장 10절을 보시게 되면 너희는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밭을 쓸지니, 그래서 공평한 에바를 써야 되는데 이 여인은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은 자로서 손에 금잔을 갖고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고 했잖아요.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다고 했는데 그러면 공평한 에바를 갖고 출현하는 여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12장 5절에 보시게 되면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래서 하나님 앞과 보좌 앞으로 올려가는 여자가 낳은 아들이 있잖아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를 여자가 낳습니다. 여기에서 여자는요, 야고보서 1장 18절에 보시게 되면 그가 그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그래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신 여자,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비진리로서 저들을 낳은 그 여자는 에바의 여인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는 예수님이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남자인데 이 자가 누구냐면요. 계시록 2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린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하나님께 받은 것이 그렇듯이 만국을 다스리는 철장 권세를 준 그러한 예수님의 일을 끝까지 지키는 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스가랴 5장 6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까 그가 가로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니라. 이 에바 가운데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는 동시에 둥근 납 조각이 들리더라. 그래서 이 에바의 여인은 자기 용기에 갇힌 그러한 자고요. 이 여인을 가지고 악이라고 했습니다. 스가랴 5장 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가로되 이는 악이라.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구리 위에 던져 덮더라. 이 여인이 계시록에 가서는 또 인봉되는 역사가 일어나죠. 계시록 20장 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그래서 무저갱에 인봉되는 역사가 이 에바의 여인과 그 외에 속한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자들은요, 계시록 20장 2절에 보시게 되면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때는 그러한 자들이 누구였냐면 마태복음 23장 33절에 보시게 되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 없던 그 뱀들은 사두개인 바리새인 율법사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 여자가 우리가 입어야 될 그러한 옷은 세마포 옷인데 이 여자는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유혹하는 자입니다. 계시록 17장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이러한 자들이 누구냐면요, 마태복음 23장 27절에 보시게 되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한 사두개인 바리새인 율법사와 같은 자들이 이 시대도 그렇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을 쫓아가는 자들이 더 많았습니다. 예수님 당시 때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낳은 그 아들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바의 여인이 있는가 하면은 예수님이 낳은 만국을 철장으로 다스릴 남자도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만국을 다스릴 남자를 낳는다는 말이죠. 여기에서 여자는 야고보서 1장 18절에 보시게 되면 그가 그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그래서 여자가 낳은 그 아들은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를 낳습니다. 이 시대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의 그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그러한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요, 일곱 머리와 열 뿔 짐승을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여자지요. 계시록 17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가로되 왜 기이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의 탄 바 일곱 머리에 열 뿔 짐승 가진 비밀을 내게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라고 그랬죠. 계시록 17장 9절에 보시게 되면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그래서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산은 나무의 집합체들이죠. 나무는 예레미야 5장 14절에 보시게 되면은 이 백성으로 나무가 되게 하리니 한 것을 볼 때 여자가 앉은 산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있는 그러한 산 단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일곱 왕이라고 했습니다. 일곱 머리는 일곱 왕인데 그 왕 밑에 속해 있는 그러한 자들이 또 많이 있죠. 그렇다는 것을 볼 때 에바의 여인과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그러한 남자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자는 여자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신 분은 예수님이시고요. 비진리로서 저들을 낳은 그러한 여자는 삼마의 여인이 아니라 에바의 여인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628강 스가랴가 본 일곱 번째 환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